안녕하세요. 이번에 FC 서울로 오게 된 이명주 선수입니다. 들어온 지 일주일 정도 됐는데 아직 뭐 시차 적응이나 아직 한국에 적응하고 있는 중입니다. 생각보다는 뭐 생활이나 이런 데 있어서 많이 힘든 건 없었고요. 음식, 일단 돼지고기를 뭐 먹지 못해가지고 그게 좀 많이 그리웠던 것 같아요. 몰래 먹긴 했는데 그냥 편하게 먹지는 못해가지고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한국 선수들에 비해 많이 처지지 않고 오히려 어떻게 보면 더 좋지 않나 그런 생각하고 뭐 그 하지만 뭐 한국은 또 뭐 축구가 뭐 기술적인 부분만은 아니기 때문에 네, 좀 그런 게 좀 있었어요. 뭐 대환이나 뭐 대성이 형, 뭐 좋은 선수들이 많다 보니까 항상 경기할 때 많이 힘들었었는데 항상 어려운 팀이고 했던 것 같아요. 주영이 형 같은 경우는 워낙에 제가 뭐 고등학교나 이럴 때 항상 티비를 통해서 많이 봤고, 또 대환 선수는 뭐 K리그에 있으면서 많이 같이 해보고 하면서 그런 게 있고, 또 대성이 형 같은 경우는 또 대표팀이나 이런 경기하면서 또 같이 뛰고 싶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뭐 강훈 형이나 찬호 형 밖에 없나? <laughs> 그래도 또 고참 형들은 K리그에서 뛸 때 많이 봤었기 때문에 또 같은 또래 세종이나 석현이도 <laughs> 알고요. <laughs> 패스 경기도 잘하고 하니까 또, 또 친구 또래이고 하다 보니까 또 많은 이야기를 통해서 재미있게 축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편안하게. 오월 말에 아챔 십육 강까지 뛰고 와서요. 오월 말까지 해가지고 뭐 경기력 이런 거는 큰 문제 없을 것 같아요. 들어와서 일주일 정도 좀 휴식, 휴식을 취해가지고 음, 그런 기본적인 체력만 끌어올리면 네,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뛰고 싶고 이제 또 좀 이제 팬분들 찾아뵙는다는 그런 설렘, 설렘도 있고, 경기할 때 저를 만족시켜야 된다는 그런, 제가 기뻐야지 좀 이제 보는 사람들도 뭐 이제 즐겁고 기쁘게 볼 수 있다 생각하기 때문에 잘 준비해서 아, 저 선수 즐겁게 축구한다 그런 모습 보여줘서 팬분들도 즐거워할 수 있도록 열심히 뛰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서울 유니폼을 입고 또 이렇게 입어보니 또 설레기도 하고, 또 앞, 빨리 경기 뛸 것을 생각하니 또 설레기도 하고 좀 많이 흥분되기도 한데 잘 준비해서 좋은 모습 보여주도록 노력할 테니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경기장에서 뵙겠습니다.